김현정의 뉴스쇼.
사드 대못박기가 시작됐다. 사드 루비콘 강을 건넜다. 한미 사드 굳히기. 오늘 아침 조간신문의 헤드라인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맞습니다. 사드 장비가 그젯밤 조용하게 우리나라에 도착했습니다. 아무도 몰랐습니다. 다 들여오고 나서야 어제 당국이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장비까지 왔는데 어쩔 것인가? 중국 정부도 또 한국 내 반발 세력도 그만 받아들여라. 이런 얘기죠. 그런데요, 중국이 그렇게 호락호락할 거면 보복 시작도 안 했겠죠. 어제 중국은 중국 내 롯데마트 16개 지점에 대해서 영업정지를 또 내렸습니다. 총 39개. 그러니까 중국 전역의 3분의 1이 문을 닫은 겁니다. 제주 관광을 예약했던 중국인 11만 명이 예약을 취소했고요. 한국 상점 앞에선 한국 물건 부수는 퍼포먼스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강대국 싸움에 애먼 우리 등만 터지는 현실. 정말 사드는 우리에게 득이 되는 게 맞는 건지, 꼼꼼히 따져보고 결정을 한 건지, 누가 시원하게 정답 좀 알려줬으면 좋겠네요. 김현정의 뉴스쇼 출발합니다. 김현정의 뉴스쇼가 주목한 오늘의 포인트, 권민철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권 기자.
안녕하세요.
첫 포인트 뭐부터 볼까요?
사드 흑심입니다.
어제 그야말로 전격적으로 사드가 우리나라에 도착했다 발표를 한 거잖아요. 파장이 상당합니다.
예, 말씀하셨듯이 아무도 예상 못한 일이었고 미리 가져다 놓고 북한 미사일 발표에 맞춰서 발표를 했는데 사드는 물리적 배치까지는 적게는 한 달, 길게는 3개월이 걸립니다.
예, 예. 그렇게 된 셈이에요. 예.
곧바로 배치할 게 아닌데 미리 가져다 놓은 거죠. 그래서 대체 의도가 뭐냐, 이걸 놓고 다양한 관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일단 이 정권이 바뀌기 전에 이 사드 배치를 돌이킬 수 없게 종결짓겠다, 이런 의도라는 관측에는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대못 받기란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일부에서는 이 찬반이 극명한 사드 이슈로 이 조기 대선 국면에서 이 보수층을 결집하려는 의도라, 이런 관측도 있고요.
그런 얘기도.
하지만 분명하게 할 것, 이 배치 결정 하더라도 국민이 한다는 거죠. 국민 몰래, 더욱이 이 대통령 탄핵 사태 경랑 속에서 이런 식의 결정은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성주 주민들이요. 성주 주민들이 어제 그 밤샘 농성을 뭐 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네.
그 현장 2부에서 잠깐 연결을 해보도록 하죠. 다음 포인트 가죠.
뒷감당 어떻게?
뒷감당, 무슨 뒷감당입니까?
어제 중국 정부가 이 사드 전개 소식에 한미 양국이 모든 뒷감당하라 이렇게 이야기했었죠.
한미 양국이 뒷감당하라.
네, 상당히 결연한 반응이었는데 중국의 사드 보복은 지금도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이어지고 있고 강도 또한 커지고 있죠.
그러게요. 예, 예.
앞서 말씀하셨습니다만 롯데마트 추가 영업정지가 이어지고 있고요. 국내 주요 관광지 피해도 현실화되고 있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앞으로가 더 문제입니다.
예.
더욱이 중국은 이 군사적 보복조차도 거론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그런데 사드는 한미가 도입했는데 우리만 독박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백악관은 우리가 무역보복을 받고 있는지도 별 관심이 없더라. 이게 워싱턴발 오늘 조간에 실린 보도입니다.
거기다가 미국은 지금 한미 FTA 재협상 요구 중이잖아요. 자신들이 불리한 것 같다면서. 지금 이렇게 요구할 처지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네.
우리가 미국의 그 MD 체제 안에 편입되면서 만들어진 게 받아들인 게 사드인데. 다음 포인트 가죠.
오늘은 발표할까?
탄핵 말씀하시는 거예요? 선고?
그렇죠. 선거 기일 발표 어제 불발됐고 오늘 과연 할지 기대감이 높습니다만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입니다만 더 이상 이런 관측은 이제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측이 계속 빗나갔기 때문에요.
그러게요.
그동안 선거 기일은 사건에 따라서 이틀 전에도 하고 또 사흘 전에도 했습니다. 다만 틀림없는 관행, 선거 전에는 반드시 선거 기일을 지정했다는 겁니다.
<laughs> 선고 전에는 선고기를 알려주긴 합니다. 하루 전이 될지 이틀 전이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이제는 모르는 상황. 오늘 라디오 재판정에서요. 탄핵 재판 Q&A 사소한 궁금증부터 큰 궁금증까지 풀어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마지막 포인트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오늘이 109주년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예.
이를 기념해 오늘 오후 3시 광화문 광장에서 여성 노동자들의 조기 퇴근 시위가 벌어집니다. 이유는요. 우리나라에서 남성들이 100만 원 받을 때, 임금을 받을 때 여성들은 같은 일을 하고도 67만 원 받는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예. 같은 일을 하고도요?
그렇습니다. 이게 OECD 통계인데요. 8시간 기준으로 볼 때 오후 3시부터는 여성들이 무급 노동을 하고 있는 그런 셈이죠.
그러니까 뭐 정규직이냐 비정규직이냐 이런 신분 차이에 따라서 차등이 되는 거군요.
아니 비정규직이나 정규직이나 따라서요. 정규직이건 비정규직이건 상관없이 여성들이 남성들의 67% 정도밖에 못 받고 있는다는 건데요.
예, 예.
그래서 오늘 여성의 날을 맞이해서 이 성차별 항의하는 3시 조기 퇴근 시위를 여성들이 벌인다는 건데요.
그래요.
동일임금 시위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포인트. 권민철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탄핵 각하! 대한민국 만세!
탄핵 각하를 당론으로 채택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은 평의를 열었지만 시작 1시간 만에 마쳤습니다. 선고 일정이 발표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왔지만 결정은 되지 않았다고 헌재 측은 밝혔습니다.
예, 어제 헌재 선고일이 결정될 거다 이런 전망이 많았습니다만 헌재는 재판관들이 합의점을 찾지 못했다 하면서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자 여러 가지 설들이 분분하게 돌면서 찬반 양진영의 긴장감은 더 팽팽해졌는데요.
특히 탄핵 반대 진영에서는 불복론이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면이 결정되면 시가전이 열릴 거다, 피바다가 될 거다 이런 발언이 나오더니 죽창에 태극기를 매달고 또 특검 집 앞에서는 단두대 시위까지 열리고 있습니다. 참 이 헌재 결정 후에 우리 사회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정치원로 박찬종 변호사 직접 만나보죠. 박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사실은 어제 아침만 해도 기자들한테 선고 기일에 대한 공식 발표가 될 때까지 엠바고 처리해달라 이런 문자가 왔을 정도로 선고 기일 발표가 나는 분위기였거든요.
예.
근데 왜 안 됐을까요?
뭐 합의가 안 됐다, 뭐 그런 이유인데, 일반 법원의 그 지방법원의 고등법원의 합의부 있지 않습니까? 재판장이 있고 판사, 젊은 판사들이 있는 경우하고는 다릅니다.
예, 예.
그건 재판장인 부장판사가 그 모든 사건을 주도해버리죠.
그렇죠.
나는 이렇게 생각, 너 어찌 생각하느냐 물어보고, 그건 너 잘못 생각한다. 이렇게 이를테면 좀 우격다짐으로도 할 수 있는 일이지만은 이 경우 대법원이나 헌법재판소 경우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예, 예.
그러니까 그 단계까지 안 갔기 때문에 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마음을 정했다. 이렇게 다 전원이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선고기일을 잡지 못한 게 아닌가.
그러니까 여덟 사람이 각각 다 마음을 아직 못 정했다.
예, 예.
그 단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그런 가능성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선고기일을 반드시 3일 전, 4일 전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 바로 전날이라도 발표할 수 있다. 규정이 따로 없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다는 얘기도.
물론요. 그 바로 전날 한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바로 전날 할 수도 있다.
예.
예.
하지만 결정은 어느 쪽이 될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예, 어느 쪽으로 최종 판단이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문제는 어느 쪽으로 나든 승복하지 않을 때 발생을 하는데요. 지금 친박단체를 중심으로 해서 승복해서는 안 된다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고 또 상당히 폭력적인 형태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대통령 측 대리인인 김평우 변호사가 헌재 결정에 복종하면 곧 노예다. 공개 발언을 했고 이건 너무나 유명한 얘기고 박사모 게시판에 가면은 만약 헌재에서 대통령 파면이 결정되면 태극기 집회를 전투 태극 모드로 전환해야 된다. 죽창에 태극기를 매달은 사진을 올리고 이런 불복종 움직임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탄핵 결정에 대해서 찬성이건 반대건 간에 평화적으로 이견 표시할 수 있죠.
예.
그러나 김평우 변호사처럼 태극기 집회 일부 과격파 그리고 친박 실세 그룹 중에 일부 과격한 발언을 하고 있는 국회의원들의 그런 모습은 소요죄에 해당해.
예.
소요죄.
소요죄,
폭력, 협박, 파괴 행위로 사회 공안 질서를 해치는 행위, 그게 소요죄입니다.
예, 예.
내란죄에 조금 못 미치는 것이 소요죄예요.
그렇죠.
내란죄는 폭력을 동원해가지고 국가기관의 권능 행사를 정지시키는 경우를 말하는 것이니까. 예를 들면 뭐 헌법재판소를 점령한다든지 방화를 한다든지 하면 그건 뭐 내란죄로 다스려야죠. 그러나 그 전 단계로 무슨 죽창을 들고 몽둥이를 들고 누구 때리러 가자 하고 이렇게 해서 위협하고 협박하면 그건 소요죄지요.
예.
그 지금 현 단계는 소요죄를 선전하고 있는 단계인데 만일 그 단계까지 간다면 그건 뭐 엄중하게 처벌해야죠.
예, 예.
뭐 그걸 왜 가만히 둡니까?
지금 근데 그게
그건 뭐 이쪽 탄핵 찬성하는 쪽이 기각이 됐을 때도 만일 그렇게까지 나간다면 그걸 그래야지요.
예, 예. 이게 경제적으로 따져도 지금 문제가 심각합니다. 삼성경제연구소가 내놓은 보고서 보니까요. 우리 사회가 지금 겪고 있는 갈등으로 인해서 파생되는 경제적인 손실이 연간 최대 462조다. OECD 국가 중에 뒤에서 두 번째. 근데 이게 만약 탄핵이 결정됐는데 깨끗이 승복 안 하고 갈등이 폭발하게 되면 경제적인 손실 어마어마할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지금보다 갈등이 더 커지면 상당히 심각해지는 거죠.
어느 쪽이든지 간에 폭력을 수반하고 유도하고 하는 것은 소요죄다. 명백하게.
예.
김평우 변호사가 말하는 그런 식으로 몽둥이 들고 죽창 들고 그건 완전히 소요죄를 선동하고 있는 것이니까 그거 뭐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아하.
탄핵이 인용됐을 때, 결정됐을 때 지금 김평우 변호사 등이 말하는 그런 사태를 우려할 수 있는데 저는 절대로 그 사태가 안 일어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세요? 지금 상황 보면은 굉장히 뭔가 해야 된다, 우리가 들고 일어나야 된다, 이런 분위기인데.
그거는 태극 집회에 모여있는 사람들의 이게 성분이라 그럴까, 모이게 된 동기, 그 자발적으로 간 사람도 많이 있어요.
예.
제가 아는 사람들도.
예, 예.
예, 그러니까 박사모 회원도 아닌 사람들도 나이 든 사람들 중에 그 제 동창이나 제 아는 사람들 중에도 그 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간다고 그러더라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경우에 절대 폭력성으로 변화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자발적으로 간 사람들. 근데 지금 보면 말입니다. 탄핵 심판은 아니지만 그 박영수 특검, 그분 집 앞에서 연일 시위가 벌어지고 있답니다. 야구 방망이가 등장하고 단두대가 등장하고 확성기 틀어놓고 살해 위협 나오고 이런 걸 볼 때는 이게 상당히 좀 위험한 수준까지 시위 문화가 가고 있는 건 아닌가 싶어요.
박영수 특검 집 앞에서 폭력성 시위하고 하는 그거 자체 범죄입니다. 그래도 왜 경찰이 그걸 단속하고 처벌하지 않는지 나는 의문입니다. 그게. 그 여러 말 할 것 없어요.
이게 무슨
그 자체가 범죄예요.
아하. 아니 뭐 집회 신고를 받았다 이러더라고요.
집회 신고를 받았지만 그 폭력성이 동반되고 협박하고 있잖아요. 그게.
예, 예.
공포심을 느낄 정도로 협박하고 있는데 그걸 왜 경찰이 안 다스립니까?
왜 안 다스리는가.
그게.
아니,
그게 범죄가 아니면 뭐가 범죄가 됩니까?
우리 박찬종 변호사께서는 뭐 질곡의 시대를 쭉 현대사를 다 겪어오셨는데 이런 식으로 시위는 뭐 여러 번 있었습니다만 집 앞에 가서 가족들까지 위협을 느끼게 하는 이런 시위가 예전에도 있었나요?
<laughs> 제 기억으로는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렇죠. 요즘 왜 이렇습니까? 집 주소, 헌법재판관의 집 주소를 공개하고 가서 살해하자라고 하고 가족을 협박하고 왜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그 태극기 집회를 주도하는 중심 세력이 이성을 잃은 태도지요. 이성을 잃어. 내가 이런 얘기하면 또 우리 집 앞으로 몰려올 건데.
아, <laughs> 이런 걸 걱정해야 되는, 말하기 전에 이런 걸 걱정해야 되는 사회가 됐다는 게 참 슬픈 건데.
<laughs> 그래서 말이죠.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근데 실은 이분들이 스스로를 보수다, 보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저희 이제 청취자들 문자 오는 걸 보면 내가 보수인데 그 폭력적이고 선동적으로 뭐 불복하자 하고 이런 사람들을 보수라고 하지 말아라. 보수는 그런 거 아니다. 이런 의견들 많이 보내주세요. 진짜 보수는 어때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진짜 보수.
그러니까 태극기 집회에 동원되는 사람은 박근혜 대통령을 열렬히 지지하는 단체, 박사모를 비롯해서 열렬히 지지하는 사람들의 모임, 이렇게 표현해야죠.
아,
보수단체는 지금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아,
보수정당도 없습니다. 그러면 새누리당이나 자유한국당은 보수당이고, 그럼 더민주당은 진보정당입니까? No, 그렇지 않아요.
어,
이 두 개의 정당을 다 싸잡아서 본다면 보수정당이라고 이럴 만한 수준에 이르질 못했어요.
그렇게 보세요.
국회가 국회답고 정당이 정당답고 그래야지 국회가 맨날 싸움하고 그렇게 하고 공천을 엉터리하고 하는 거, 그런 정당을 왜 보수정당이라고 합니까?
예, 예. 음.
보수정당이 미달한 형편없는 정당들이죠.
아, 예.
그 최소한도로 그것이 정립됐을 때 그게 비로소 보수다.
알겠습니다. 진짜 보수 아니다. 근데 이건 불복하고는 좀 다른 차원입니다만 어제 자유한국당 소속 의원 35명이 탄핵 선고를 기각 또는 각하시켜달라고 탄원서를 냈습니다. 헌법재판소에다가. 그랬더니 한국당 지도부에서는 이거 내지 말아라. 우리는 헌재 심판의 결정을 그냥 그대로 따르겠다라고 하면서 갈등이 좀 있었던 모양이에요. 이 탄원서 내는 거는 자유로 봐야 되는 건가요? 정치인들의 행동?
자유한국당의 친박 실세들의 조종 같은데, 친박 실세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마지막 순간까지 망가뜨리고 있다고, 이 사람들이. 근신하고 반성하고 오히려 석고대죄해야지요. 이게 무슨 꼴들입니까?
아하, 아.
그리고 태극기 집회에 나가서 그 망발이라고 봐요. 괴상한 말들 쏟아내고 말이지, 그게.
예, 예. 그렇게 보세요.
이 말이 되는 겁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마지막까지 망가뜨리는 것이지. 다른 사람이 나서면 몰라도 말이죠.
예. 알겠어요. 아, 그분들이 또 뭐라고 반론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박찬종 변호사가 보시기에는 그 행동들 망발이다. 옳지 못한 행동이다. 아주 분명하게 지금 말씀을 하셨어요.
예.
알겠습니다. 참 이게 불복이라는 프레임으로 사회 갈등이 폭발하고 폭력적으로 변질이 되면 이게 참 이 후폭풍을 어떻게 감당해야 되나 걱정인데 어쨌든 탄핵은 탄핵이고 특검이 90일의 대장정 끝내고요. 검찰로 공을 넘겼습니다. 이제 특별수사본부 구성하고 다음 주부터 특검이 수사한답니다. 여기에도 한 말씀 당부해 주시죠.
검찰이 이번 이 과정에서 특검까지 탄생하도록 만든 불신, 검찰에 대한 불신, 이걸 이번 기회에 씻어내지 못하면 국민의 지탄을 받고 공직자 수사처까지 별도로 만들어지고 경찰과 검찰 간의 수사권 문제까지도 다시 불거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검찰이 이번에 자신들의 말하자면 그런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도 엄정하고 철저한 환골탈태적 자세로 이 수사에 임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라는 걸 충고하고 싶습니다.
예. 예. 명심해야 될 것이다. 이 말씀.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박찬종 변호사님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샵 1212, 우물정 1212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
김성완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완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CBS 장성주 기자의 단독 기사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박영수 특검 집 앞에서 꽹과리를 치고 야구방망이를 흔들고 그다음에 화형식을 했대. 제가 앞에 단두대라고 단두대까지는 글로만 있었고 탄기국 사이트에 글로만 있었고 단두대가 등장한 건 아니고 화형식이 있었답니다.
네, 네. 네.
그걸 본 박영수 특검의 부인이 혼절을 했다.
그 박영수 특검이 예전에 이 칼로 이렇게 테러 비슷한 걸 당한 적이 있거든요.
이 얘기예요.
이제 그거에 대한 상처가 굉장히 남아있는데, 예, 변론을 하던 그런데 상대편 쪽에 있는 피의자가 그런 이제 일을 했었는데 그 일이 또 생각났을 것 같아요.
예전 수사하던 그 검찰 시절에. 예. 예. 그러게요.
그래서 훨씬 더 상처를 또 받은 걸 더 상처를 입혔으니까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왜 이런 식으로 시위 문화가 이런 식으로 되는 건지 너무 후진적인 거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이제 촛불 집회 하고 난 다음에 전 세계 언론들이 극찬을 했잖아요.
예.
이런 민주주의적 질서가 없다. 근데 지금 점점점 가면 갈수록 오히려 이 눈살 찌푸리게 만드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 좀 걱정이 됩니다.
이근주님 청취자, 박사모에서도 일부 과격한 사람들이 그럴 뿐 전체가 그러는 건 아니다. 이런 말씀도 지금 하시고요.
양희준님은 WBC 야구 대표팀이 탈락했잖아요, 어제.
네, 예.
지금 야구 볼 때가 아니라 정신 바짝 차려야 한다고 일부러 탈락해주고 <laughs> 옵니다. <laughs> 이런 문자가 올 정도로.
그렇게 또 1호를 하니까 또 그것도 말 되는 것 같네요.
그래요. 요 탄핵 이야기는 2부에서 좀 더 해보도록 하고 우리 행간에선 정치 얘기 좀 해보죠.
네, 김종인 전 민주당 비대위 대표가 결국 오늘 탈당을 합니다.
오늘 탈당계까지 내는 거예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어제 인터뷰에서 이제 그렇게 밝혔는데요.
예, 예.
이 진보와 보수를 넘나들면서 비례대표만 5번을 했다. 이런 거 아주 진기록을 남겼다고 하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이 프로야구에서 이적을 자주 하는 프로 선수를 저니맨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그래서 정치계의 저니맨이라고도 불려왔었습니다.
그렇죠. 예.
김종인 대표, 이번에는 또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김종인 전 대표의 탈당 선언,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지난 4.13 총선 때 민주당 비대위원장으로 그때도 깜짝 영입이 된 거였잖아요.
그때도 다 놀랐었죠. 예, 맞아요.
예, 그렇게 들어가서 승리로 이끌고 또 깜짝 승리였어요. 그 승리도.
네.
그런데 14개월 만에 탈당.
이 정확히는 13개월 20일 만의 일인데요.
예.
이 총선을 앞둔 작년 11월 15일 문재인 전 대표의 삼고초려 끝에 민주당에 합류를 했습니다.
그렇죠.
이 민주당 승리의 1등 공신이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죠.
예, 예.
하지만 총선 직후에 문 전 대표와 회동을 했는데 당대표 추대 문제를 두고 서로 갈등의 골이 깊어졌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별로 그렇게 회복되는 모습들이 안 보였어요.
그렇죠. 회복이 안 됐어요. 서로 노력을 한 것 같지도 않고.
네네.
예.
결국 이제 오늘 탈당계를 제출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 전 대표는 어제 기자들과 만나서 이 탈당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예, 예.
아무 일도 한 게 없으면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옳지 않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한 강연에서도 오늘이 의원직을 갖고 말씀드리는 마지막 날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탈당을 하는 거죠.
탈당계 낸답니다. 예.
예, 김 전 대표가 오늘 탈당을 결행할 경우에 또다시 이제 둥지를 바꾸는 셈이 되는데요. 민정당과 민자당에서 비례대표 3번을 하고 그리고 이제 새천년 민주당으로 껑충 이렇게 뛰어서 가서 또 비례대표를 하고 안철수 전 대표의 멘토를 하다가 또 박근혜 대통령을 만들었다가 또 민주당에서 또 비례대표를 하다가 이번에 또 탈당을 하는 이런 셈이 됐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김 전 대표가 시대 흐름을 잘 읽는 것인지 출중한 능력이 있는 것인지 어찌됐든 김 전 대표는 선거의 달인이라고 불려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여야를 막론하고 다 인정하는 게 정치적인 감각은 따라올 자가 없다.
와, 뭐 탁월하다 이런 평가를 받죠.
그거는 누구나 인정하더라고요.
네.
예.
근데 어찌됐든 이번 탈당으로 본인은 아마 좀 토사구팽 당했다 이런 생각을 가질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당을 또 바꾸게 되거나 또 다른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요. 김종인 의원의 민주당 탈당. 이거 정치적으로 큰 관심거리인 건 분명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 행간이 이번에도 점쟁이 문어가 될 수 있을까입니다.
<laughs> 점쟁이 문어 하면 그 월드컵의 그 점쟁이 문어.
기억하시겠죠? 예, 2010년 남아공 월드컵에서 점쟁이 문어 파울이 우승팀을 다 맞춰서 큰 화제가 됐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얼마나 큰 화제가 됐냐면요. 점쟁이 문어 파울의 일생이란 영화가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laughs> 이거 저 몰랐, 영화도 만들어졌어요?
네, 영화도 만들어졌어요.
이야.
바로 김종인 전 대표가 문어 파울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 차례 정당을 바꿔가면서 항상 선거 때마다 승리했습니다.
맞아요.
박근혜 대통령 대선 1등 공신, 승리의 1등 공신이죠. 민주당 총선 승리에 혁혁한 공로를 세웠죠. 그래서 별명이 킹메이커인데요.
예.
물론 뭐 그가 왕을 만든 건지 아니면 왕이 될 것 같은 쪽에 줄을 선 건지 이건 잘 모릅니다.
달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네, 그렇지만 확실한 건 그가 있는 쪽이 늘 승리했다 이건데요.
그건 분명합니다.
과연 김 전 대표가 또다시 킹메이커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 그것도 답답하다, 내가 차라리 킹으로 나서겠다 이렇게 나올지, 빠르면 뭐 한 달 아니면 2개월 뒤면 그의 선택이 어떨지 우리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하. 그러네요. 탈당계를 오늘 제출한답니다. 김종인 전 대표. 두 번째 행간 뭡니까?
두 번째 인간은 국회의원직까지 내던졌다는 사실을 기억하라입니다.
그러니까 비례대표 2번이잖아요, 지금.
네.
그럼 탈당을 하면 비례대표직을 잃는 겁니다.
아, 잃는 거죠.
그래서 탈당 못할 거란 얘기도 사실은 많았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우스갯소리로 정치인은 다 버려도 끝내 버리지 못하는 거. 대선은 포기해도 절대 포기하지 못하는 거. 그게 바로 금배지다.
맞아요.
국회의원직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장관 뭐 아무리 100개 준다 그래도 국회의원직 하나만 못하다 이런 얘기 할 정도입니다.
아유, 국회의원이 훨씬 좋죠. 장관보다 더 위인데요.
예.
김 전 대표는 그걸 이제 훌훌 던져버렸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 결기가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비례대표를 그러니까 지금 탈당을 하면 비례대표 신분이 이제 사라지게 되는 건데 그런 예상을 깨고 초기처럼 지금 의원직을 던진 상황입니다.
예, 예. 그렇죠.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 뭐예요?
의원직을 내던질 정도로 민주당이 아니 친문 패권주의가 싫었거나 탈당해서 자신이 추구할 만큼의 그 가치가 아주 절실했거나,
아, 당이 싫었거나 아니면 나가서 정말 뭔가 해보고 싶은 게 절실한 게 있거나.
네, 진짜 뭐, 예, 뭐 국민들이 분열됐다 이런 얘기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예.
뭐 김 의원은 언론 인터뷰에서 탄핵 선고 이후에는 대선 후보 선호도, 정당 지지율 등 정치의 판이 지금과는 크게 달라질 것이다 이런 말을 언급했습니다.
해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탄핵 이후에 정치판은 확 달라질 테니까 그 판에서 내가 민주당의 친문이나 자유한국당의 친박을 제외한 중도 세력을 어떻게 한번 규합을 해볼 수 있을 것이다.
예.
개헌을 앞세운 연정의 그림을 한번 그려볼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행간 또 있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 인간은 가만히 있어도 몸값이 올라간다입니다.
몸값이 당장 올라가는 분위기죠.
예. 당장 탈당 소식 들리니까요. 각 정당마다 구애를 하고 있습니다.
대놓고 구애가 어제 이어졌습니다.
예, 어제 손학규 국민주권개혁회의 의장과 조찬회동을 가졌죠.
예.
이것도 일종의 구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국민의당, 자유한국당, 뭐 전부 다 지금 다 오시라, 우리 쪽으로 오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오라. 예, 우리랑 맞는 분이다. 이렇게.
민주당은 약간 떨떠름하면서도 지금 굉장히 많이 아쉬운 느낌을 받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예.
어느 쪽이든 결국 김 전 대표가 어떤 선택을 하는가, 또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국민들이 지지율로 말해줄 것 같습니다.
조만간 인터뷰로